안녕하세요. 대종학원 원장 유대종입니다. 오늘은 저희 학원의 수학과 수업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학과 수업은 기본적으로 티칭과 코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티칭 수업은 개념 교재를 가지고 개념 수업을 진행하고요. 티칭 시간에는 선생님이 예제 문제를 풀어줍니다. 학생들은 개념에 해당하는 같은 유형의 유제 문제를 풀어보게 되고요. 이때 학생들이 유제 문제를 제대로 풀지 못한다면 기본 개념을 잘 이해하지 못했다고 생각하여 선생님이 해당 개념을 다시 한번 설명해 줍니다. 만약에 시간이 부족하다면 추후에 해당 개념을 설명하는 보강을 잡게 됩니다. 티칭 시간에 배웠던 개념에 해당하는 유형 문제가 숙제로 학생들에게 주어집니다. 코칭 시간에는 숙제로 풀어왔던 문제들 중에 학생 스스로 풀지 못하는 문제를 선생님과 함께 풀이합니다. 만약 틀린 문제가 별로 없는 학생이라면 해당 단원의 심화 문제 풀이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2022학년도 중등 1학년 수업 계획입니다. 12월에서 3월에는 개념 원리라는 교재를 사용하여 티칭 수업을 진행하고요. 코칭 수업은 센 수학이라는 유형 교재를 사용하여 진행합니다. 유형 교재는 학생들의 수준에 맞게 라이트 센, 센 수학을 사용하게 됩니다. 센 수학을 잘 소화해내는 친구들은 심화 교재도 추가로 하게 됩니다. 12월에서 3월은 기간이 꽤 길기 때문에 1학년 1학기 과정을 하게 되고요. 끝나면 연달아서 2학기 내용도 연결해서 들어갑니다. 각 소단원이 끝날 때마다 단원 테스트를 해서 해당 단원의 성취가 얼마나 이루어졌는지 확인합니다. 4월 말에는 1학년 처음으로 1학기 중간고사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4월은 중간 대비 수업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 저희 학원에서 자체 제작한 중간 대비 시험 교재를 이용하여 수업을 하게 되고요. 이 교재는 기본 문제부터 심화 수준까지 다양한 수준의 문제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교재를 충분히 소화하는 학생들은 학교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시험을 치고 난 후 5월에는 다시 개념 원리 교재와 센수학 교재를 이용하여 1학년 2학기 진도를 나가게 됩니다. 6월 말에는 1학기 기말고사가 있기 때문에 6월에는 4월과 마찬가지로 학원의 시험 대비 교재를 사용하여 기말고사를 준비합니다. 1학년 학생들은 자유학기제로 2학기에는 시험을 치지 않기 때문에 7월에서 12월에는 1학년 2학기, 2학년 1학기 내용을 연달아서 배우게 됩니다. 충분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필요한 내용들을 정리하고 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2학년도 중등 1학년 학생들의 수학 커리큘럼을 안내해드렸습니다. 궁금한 부분 있다면 학원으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